여러분 오늘도 건강하시고 안녕하십니까? 제가 그동안에 그 뒤집기를 참 여러 차례 많이 했는데 제가 그 얻고자 하는 그 주화는 사실상 얻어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총체적으로 한번 말씀드려 보려고 영상에 담는 중입니다. 일단 10원짜리, 100원짜리, 50원짜리, 이제 500원짜리가 이렇게 되겠는데요. 일단은 10원짜리를 제일 많이 뒤집어 봤습니다. 10원짜리를 많이 뒤집어 봤는데, 10원짜리의 주 목표는 이제 81년도를 주 목적으로 뒤집어 봤습니다. 근데 81년도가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10만 개뿐이 발행이 안 되다 보니까 귀해요. 무척 귀하고 돈을 주고 사기 전에는 참 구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그건 찾아내질 못하고 66년도 67개 대속개 아마 찾아냈습니다. 67년도도 그렇고 의외로 68년도는 뭐 하나도 못 찾았습니다. 왜 그런지 3,500만 개나 되는데 찾아보질 못했습니다. 그 전에 농협에 갔더니 그 농협 직원이 다 찌그러들은 동전 한 68년짜리 하나 주길래 그거 하나 어두운 생각뿐이 안 납니다. 그리고 제가 아예 말씀을 드리지만 옥단이 넘어가는 그 주화는 제가 아주 제해버리고 보관의 가치가 없을 것 같아서 아주 좀 모질 않고 있습니다. 아주. 그리고 뭐 이제 대체적으로 10원짜리라고 하면은 뭐 83년도 800만 개 제일 작죠. 83년도는 이제 대여섯 개 됩니다. 83년도. 그렇습니다. 뭐 77년도 100만 개인데 77년도도 10원짜리로선 찾아내지 못했습니다. 제가 기존에 갖고 있는 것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2006년은 요게 이제 4,080만 개인데 요게 4,080 보시는 게 다 이제 2006년 10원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 뒤집기 하던 시절만 해도 10원짜리를 은행에 가면 얼마든지 받고 이게 뒤집었어요. 근데 지금은 아주 10원짜리 다 들어가고 이제 없습니다. 없는데 요것이 이제 사용제 10원짜리 2006년이 되겠습니다. 4,080만 개. 우리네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그 조그만 10원짜리가 2006년도에 이제 교체가 되면서 요것은 이제 구주화로 이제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 지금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그 조그만 10원짜리는 1억 920만 개가 발행이 됐습니다. 요거는 이제 4,080만 개, 도합 1억 5천만 개가 됩니다. 그래서 요걸 제가 혹시라도 요거 나중에 좀 보관의 가치가 있을까 해서 세척을 깨끗이 해가지고 이렇게 홀도 처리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여러 개를 보관하고 있는 중입니다. 앞으로는 이것을 시중에서 이제 보기가 참 힘들어질 날이 이제 머지않았습니다. 지금도 어쩌다 이제 마트에 가서 좀 거심돈을 받다 보면 가끔씩 가다 이제 손때가 아주 새카맣게 오른 이러한 그 10원짜리가 나오는데 이것도 이제 몇 해 안 남았고, 국민 한국은행에서 지금 생각하고 있는 것은 요거를 이제 발행을 중단할 그러한 생각이 아마 있는 것 같아요. 이미 1원짜리 5원짜리는 통용의 가치를 잃어가지고 2005년도에 벌써 발행 중지가 됐답니다. 요즘 그 몇만 개씩 나오는 거는 정종용이나 민트 세트 이제 들어갈 그러한 것만 소량의 그 발행을 하고, 통용으로선 벌써 이미 마감이 됐고, 요 10원짜리도 뭐 10원을 제조하는데 제조비가 이 10원이 더 들어간대요. 그래서 아마 경제적으로도 손실이 많고, 갑자기 10원을 없애다 보면은 물가 상승이 아마 우려돼서 아마 그러고 있는 건데, 하여튼 자본 가부간에 머지않아 이렇게 이제 없어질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밑에만 있으면 제 생각이지만 하여튼 보기가 좀 힘들 돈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00원짜리를 말씀드리면, 100원짜리도 이제 역시 한 가지예요. 81년을 좀 찾아봤는데 81년은 역시 하늘의 별 따기고, 70년 150만 개, 그 현재 사용제가 6만 5천에서 7만 원 우리가 구입을 하려면 그렇게 주에 구입을 합니다. 몇 해 전만 해도 3천, 2, 3천 원이면 사던 사용제 70년 100원짜리가 7만 원이라는 것이 말이 됩니까? 그렇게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찾고자 하는 거는 70년도도 못 찾고 81년은 더 말할 게 없고 77년도 몇 개를 찾았습니다. 71년도 두 개 되고 72년도도 두 개 되고 71년도도 주에 1300만 개인데 72년도 두 개 찾고, 그 다음에 이제 그래 75년도는 많이 나와요. 75년도 77년도도 한 4개인가 찾아보고, 그리고 이제 그래요. 84년도 4천만 개, 85년도도 1600만 개, 그것도 몇 개 찾고, 98년도 500만 8천 개는 아예 뭐 찾지를 못하고, 98년도 500만 8천 개 나오는 그 100원짜리 미사용은 시방 16만 원이 가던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50원짜리인데 50원짜리는 기존에 그 72년도도 제가 도선에 갖고 있고, 그 나머지 77년도, 뭐 14년도, 93년도 이게 다 있습니다. 그래서 한 번인가 두 번인가 뒤집기를 했나? 제가 이제 갖고 있는 게 여기 이제 신도안이 들어 있는데, 요것은 뭐 그냥 가격이라고 할 거 없어요. 이건 그냥 원가 그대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50원이 50원. 구두안이 여기 이렇게 몇 개 이제 나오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500원짜리로 가서는 500원짜리, 이제 500원짜리입니다. 500원짜리. 500원짜리는 이제 80, 요거 보면은 82년도 되겠네. 82년도. 500원짜리 82년도 이제 1500만 개인데 이게. 이것도 이제 세척을 했습니다. 제가 세척을. 이런 것은 500, 100원, 50원, 500원은 늘 우리네가 이제 곁에 있어서 이제 보겠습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10원짜리는 이제 보기가 좀 힘들 것 같아요. 은행에서 발행 중단만 명령만 떨어지면 각 한국은행에 있는 10원짜리도 다시 그 회수해 가지고 가서 다 녹여버릴 것 같습니다. 한국은행에서. 그래서 이건 몇 해 안에 있으면은 참 보기가 힘들 것 같아서 이걸 한번 중점적으로 해서 제가 방송 한번 유튜브에 한번 올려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 이제 뒤집기에서 오던 거 82년이 되겠습니다. 요것도 82년이 되겠습니다. 83년도 6,400만 개. 아유, 이게 80만. 6,400만 개 나온 거 83년도. 그리고 지금까지 저는 그 에라라고 에러 뭐 동전이라는 건 하나도 한 번도 찾아보지 못했어요. 84년도 7천만 개. 요게 지금 보시는 곳이 이제 뒤집기에서 이렇게 찾아낸 겁니다.
84년도. 88년도, 아, 이게 상처 많이 났습니다. 88년도 이게 참 아주, 요것을 미사용으로 살려면 몇만 원 줘야 돼요. 미사용은 요 2, 3만 원 주에 삽니다. 88년도는 수량이 얼마냐? 2700만 개가 발행이 된 2700만 개. 이게 세월이 흘러서 이게 상처 난 거 봐요, 돈에. 아휴. 이걸 뒤집게서 얻은 겁니다. 88년도. 88년도 의뢰 많이 나옵니다. 이게 88. 사형제도 아마 2, 3천 원 할걸요, 이게. 사형제도 살려면 여기 2, 3천 원 줘야 될 것입니다, 이거. 88년도 워낙에 이게 2700만 개 나와서. 99년 2200만 개. 요것도 작게 나온 겁니다, 요거. 요런 게 미사용이면 이거 비싼 거예요. 이게 수만 원 가는 겁니다. 99년도. 93년도 3200만 개. 2009년 이게 4,500만 개인가? 4천만 개네, 4천만 개. 2009년 4천만 개 발행이 됐습니다. 500원을 요거 뭐 몇 번 뒤집기를 안 했어요, 제가. 미사용이 들어가네, 미사용. 14년도 1000만 개. 스크래치가 많이 났어요. 이건 아마 찾는 게. 아, 요걸 찾아냈네요. 준비사용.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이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500원은 그렇다 하더라도 보세요. 딱 이렇게 아주 제가 세척을 해서 이렇게 홀도 처리해가지고 이렇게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이것은 이제 앞으로 이제 시중에서도 점점 이제 보기가 힘들어지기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 앞에 다시 한번 이걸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2006년.
황동색이 아주 참 좋습니다. 아주 색깔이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뒤집기 하던 시절만 해도 뭐 각 은행 <clears throat> 수협이나 어디 가든 마음대로 이 구주화를 바꿔도 뒤집기를 했는데 지금은 뒤집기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 없어요, 없어요. 이게 전혀 아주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보기가 좀 점점 힘들어지는 쉽지 않은 그러한 주화가 되어 있기에 중점적으로 10원에 대해서 오늘은 영상에 한번 담아봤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영상을 줄일까 합니다. 오늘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남은 시간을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